저는 1950년 정갑심이고요. 여기 후문시아 106동에 살고 있어요. 전라도 광주 송정리 소봉리라는 그 시골 어등산 밑에 있는 동네에서 태어났고 거기서 살았어요. 근데 8남매 중 셋째고, 아버지는 거기서 이장일도 보고 무슨 서기일도 보고, 어머니는 <clears throat> 고생을 많이 했어요. 할머니도 계셨는데 할머니가 저를 많이 이뻐했어요. 그래가지고 19살 때 광주로 나와서 미용학원을 다녔어요. 미용학원을 다니다가 그 미장원에서 일을 하고 하다가 이제 누가 소개를 해서 만나가지고 서울에 있는 남편하고 이제 결혼했는데, 나는 성격이 막 엄청나게 터프하고 막 그냥 뭐 좀 더블더블한데 거기 가서 시집살이를 내가 할 수 없다. 나는 조금 몇 달은 살아도 거기서는 못 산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갔는데, 저희 남편이 그걸 안 지키고 거기서 2년을 있었어요. 그래서 애를 낳고, 그래 잘 있어라, 나는 가겠다. 나는 나대로 그러면 살아야 되겠다 했는데, 그게 또 아들이 하나 있고 그러니까 그것도 쉽지 않고 다른 사람 만나서 간다는 것도 쉽지 않아가지고 이제 여차여차 살다가 또 남편이 다시 왔어요. 그래서 재결합을 해가지고 사는데, 이제 내가 돈을 좀 모아서 강변연립, 망원동 강변연립을 샀는데, 그 집을 또 어떻게 해가지고 누구를 빌려줬는데 그 돈을 뜯기고, 영삼이나 실명제 할 때 뜯기고, 나중에 또 그 돈을 찾는다고 주식을 한다고 해가지고 벌면 버는 대로 이제 다 갖다 넣어가지고, 그 주식에 이제 중독이 된 거예요. 내가 중독이 돼가지고 그걸 빠져나오려고 해도 못 빠져나오고, 돈만 생기면은 거기다가 다 집어넣었어. 내가 가장 힘들었을 때는 집을 팔아서 주식을 샀는데 그게 그냥 완전히 빠질 때 집에도 못 들어가고 <laughs> 공원에 앉아서 밤에 죽으려고 <laughs> 이제 몇 번씩을, 예?
한 5, 6번은 그런 저기가 왔어요. 기뻤을 때는 저는 우리 손녀딸 낳았을 때 그때가 기뻤고, 우리 손녀딸이 좀 똑똑해요. 배우 한다고 막 하고 있는데 이제 그 걔만 생각하면 웃음이 좀 나오고 <laughs> 제가 여가 활동을 하고 이제 내 생활을 좀 한 몇 년을 갔다가 요양원으로 가고 싶다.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손녀딸이 지금 막 성장을 한다고 지금 막 그냥 막 그게 취미 맞다고 배우 그게 탤런트가 맞다고 하고 있는데 성공하기를 할 것으로 알고 있고, 어디서나 보면은 태몽꿈도 좋고 사주도 너무 좋다고 하니까 우리 손녀딸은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, 우리 아들은 그래도 지금은 적당한 직장에 들어가서 집 밥벌이 하니까 엄마 아빠 걱정 안 하고 지만 잘 살면 좋겠고, 저희 남편은 <clears throat> 너무 성격이 안 맞고 맞추려고 더 힘드니까 우리가 서로 떨어져서 그동안에 그냥 안 좋았던 거 서로 잊고 만나면 서로 웃고 이제 그렇게 지내면 좋겠어요. 네. 우리 손녀딸 너무너무 사랑해. 뭐 아빠도 좀 챙겨주기 바란다.